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경상남도의 의원 일동은 대의기관의 구성원이자 정치인으로서 대통령 탄핵소추 등 일련의 상황으로 인해 민생이 불안정해진 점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하며 도민 여러분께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제 헌법적 절차에 따라 하루빨리 마무리되고 국민과 도민 생활, 나라가 안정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경상남도 의회는 경남도와 긴밀한 소통과 협력으로 도민의 생업과 일상을 안정시키고 어려움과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는 흔들림 없는 일상생활을 해주시고 우리 의회는 민생을 살피고 챙기는 데 한치도 소홀함이 없도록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2024년 12월 16일 경상남도의 의원 일동.